첼시 금카 1조 스쿼드. 스트라이커 자리엔 가격이 많이 저렴해진 양발 엘엔 셰우첸코. 톱에는 이미 모든 면에서 검증된 엘엔 셰우첸코 5강 받고 시작할게요. 공미 자리엔 가성비 FA 램파드 넣을게요. 속가가 느린 게 단점이에요. 하지만 골결 좋고 슛파워 좋고 중거리 차면 잘 들어가요. FA 램파드 넣으실게요. 윙어 가성비로 빠질 수 없는 선수 MC 페드로죠. 댓글도 칭찬이 자자하네요. 무난한 스탯 사이에 한 줄기 희망 감차가 있는 선수죠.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VTR 윌리안. 이 가격에 스피드가 빠르고 체감이 좋은 선수 찾기가 힘들어요. VTR 윌리안 RM에 넣어주실게요. 수미엔 LHFT. 급성비로 나쁘지 않은 선수예요. 패스가 살짝 아쉽지만 수비 스탯 준수하고 중거리 디슛 종종 들어가네요. LHFT 꼭 넣어줍시다. 이 선수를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다니 깜짝 놀랐어요. SPL 엔소 페르난데스는 수비적인 스탯 뛰어나고 AI가 다소 멍청하지만 손가락으로 커버 가능하실 거예요. 리디거 받고 시작합시다. 다른 한쪽 수비엔 가성비로 좋은 SPL 찰로바 꼭 넣어주세요. 수비 스탯 좋고 헤딩 좋아요. 이 가격에 몸싸움도 나쁘지 않네요. 왼쪽 풀백엔 BOE 패트릭 바난홀트. 빠른 스피드와 준수한 수비 스탯으로 1조 스쿼드에서 꼭 사용해야 하는 윙백이죠. 초반 2000에서 3000억 하던 RTN 차파코스타가 가격이 떡락했어요. 속가는 물론 크로스가 첼시 케미 받으면 무려 137. 마지막 골키퍼는 LOL 티보 쿠르투아 7카 박아줄게요. 이렇게 1조 스쿼드 완성. 생각보다 후덜덜하죠?